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일월 팔일 대한민국 정치권에 다시 한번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재의결에 붙여진 쌍특검법, 즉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과 김건희 여사 특검법이 국회 본회의에서 부결되었습니다. 먼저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은 찬성 백구십팔 표로 가결 정족수인 이백 표에 미치지 못했고, 김건희 여사 특검법 또한 백구십육 표에 그쳐 부결되었습니다. 두 법안 모두 재적의원 과반 출석에 과반 찬성이라는 의결 정족수를 넘지 못한 것입니다. 앞서 야당이 발의한 이 두 특검법은 정부의 부당행위 의혹을 조사하기 위한 것이었으나 최상목 권한대행의 거부권 행사로 국회 재의결 절차를 밟게 되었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은 특검 수사 범위와 특검 후보 추천 방식 등에 대한 우려를 표하며 법안에 반대해왔습니다. 마치 팽팽한 줄다리기를 연상시키는 여야의 대립은 오늘의 결과로 더욱 첨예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농업 네 개 법안을 포함한 다른 거부권 행사 법안들 또한 이번 본회의에서 부결되었습니다. 이처럼 주요 법안들이 연이어 부결되면서 대한민국 정치의 혼란스러운 상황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치 첩첩산중과 같은 정치적 난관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계속해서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